네, 반갑습니다. 사장님, 사모님들. 오늘 매입하실 물건은 저처럼 뜨겁은 준공된 지 이제 약 5개월 정도 된 24년 5월 준공 초초초 초신축 수영구 역세권 대로변 코너에 위치 중인 사옥 및 임대수익용 다방면으로 활용도가 좋은 건축원가 이하로 매각하는 부산 30억대 수영구 신축상가 매매 물건입니다. 일단 오늘 물건은 부산 지하철 3호선 망미역에서 도보 5분 이내 거리 대로변에 위치 중입니다. 정사각형 모양 대지에 사장님들이 선호하시는 코너 그리고 횡단보도까지 물고 있는 건물 외관을 한번 보시면 기억에 남을 만한 감각적인 디자인으로 지어져 있고, 거짓말 조금 못해가지고 아직 시멘트도 안 굳을 정도로 초신축 건물입니다. 3종 일반 주거 네모 반듯한 80평에 지어진 지상 5층 규모 상가입니다. 지상 주차 4대 가능하고요. 당연히 엘리베이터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1층에서 3층까지는 층당 면적이 30평대 후반, 4, 5층은 20평 중후반대로 필요 평수에 맞추어 건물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매매 금액은 30억, 평당 매매가 3,750만원으로 건축원가 이하로 매각을 진행하는 물건입니다. 네, 여기는 말씀드린 건물 지상 주차장입니다. 여기는 건물 1층 내부고요. 전층 건물 외벽 부분 통유리로 마감해 두시어 개방감과 채광이 좋고, 현재 내부는 보시는 것처럼 필요에 따라 인테리어 하시면 되는 기본 준공 상태의 건물입니다. 천장에 현재 시스템 에어컨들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층고는 제 느낌상 한 3m 이상 꽤 높게 느껴졌습니다. 엘리베이터는 바닥에 보양제까지 그대로 있는 새것 그대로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완전 초신축 상태입니다. 여기는 건물 내부 복도 모습입니다. 여기가 4층입니다. 내부 구조는 다 비슷하고 층수가 올라갈수록 창밖으로 보이는 시티뷰가 환상이었습니다. 5층에서 보시면 주변이 뻥 뚫린 게 약간 고층 아파트에서 내려다보는 것 같이 왠지 사업할 때 수금도 잘 되고 계약도 잘 될 것 같은 좋은 기운이 느껴졌습니다. 여기는 이제 5층에서 옥상으로 가는 복도입니다. 건물 내부는 보시는 것처럼 이런 버건디 색각으로 마감을 해 두셨고요. 건물 건축 인테리어까지도 굉장히 특색 있는 건물입니다.
네, 이제 여기가 옥상입니다. 주변이 뻥 뚫린 게 막 city view가 환상입니다. 건물 고층부도 다 통유리 마감이라 이런 전경을 앉아서 볼 수 있고요. 현재 전층 공실 상태입니다. 아, 이 영상 찍는데 속이 시원하더라고요. 여기는 2층, 3층 부분인데 내부 구조는 다 동일합니다. 현재 전층 공실 상태로 저는 개인적으로 3층에서 5층 정도 사옥 쓰시고요. 1, 2층 임대 수익 받으시면서 사옥 용도로 매입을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네, 그럼 해당 매물에 대해 추가적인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하단 댓글에 남겨드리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고요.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그럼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참고로 여기는 건물 내에 각 두 개씩 있는 화장실입니다.